그럼 지금부터 사진 모임 포스 18번째 회원전 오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회 박은근 회장님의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원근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포항지부장 김병철님 오셨습니다. 다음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자문위원이신 조용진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자문위원이신 안성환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사진대전 초대작가이신 한성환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자문위원이신 최영철님 오셨습니다.
이 사진 모임 포스 박은근 회장님의 인사 말씀 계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진모임 포스 회장을 맡고 있는 박원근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은 명칭이 조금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필수 항목이 된 지금 시점입니다. 이 불안감과 외부 활동의 제약에도 불구하고 사진모임 포스 18번째 회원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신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김병철 지부장님 이하 사진작가협회 자문위원님 여러분, 그다음 각 동아리 지도위원과 선배들, 그리고 내빈 여러분, 회원전에 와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사진모임 포스는 2002년 12월 흑백사진 동호회로 출발하여 활동 중 18번째 회원전을 열게 되었으며 올해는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노력과 김문 지도고문의 지도로 3년 만에 180여 점이 실린 작품집을 발간하였습니다. 여러 악재 속에서 이루어낸 결과물을 여러분께 선보게 해준 김문 지도고문과 회원들의 의기투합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매년 되풀이되는 한 해 한 해 얼마나 많은 고민과 열정으로 작품 활동을 하였을까 하는 물음엔 여전히 그리지 못한 점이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미흡한 점들을 다음 회원전에는 보완하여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평가를 받기를 희망해 봅니다. 이 혼란스러운 코로나19도 또한 지나가고 이전의 평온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격려와 충원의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금년에 여기 아트홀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희 전시회가 처음이라 그러더라고요. 첫 테이프를 끊어서 앞으로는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사진작가협회 포항지부 김병철 지부장님의 축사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포스 18번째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포스가 처음에 설립 활동 시작할 때가 벌써 20년 가까이 됐습니다. 오늘 좋은 작품 감상 잘하시고 오늘 좋은 시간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우리 회원들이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저희들 김훈 고모님을 비롯해서 8명의 회원이 있습니다만은 김훈 고모님께서는 지금 서울에 첫 이사회에 참석하시기 때문에 오늘 못 오셨고요. 회원 두 분은 집안 대소사 관계로 부득이 불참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조촐하지만 이렇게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께서 앞으로 한 발 나와주세요. 차렷 내빈 여러분께 일동 경례.
네, 폐회에 앞서 잠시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